어머, 루이비통 브이아이피십니까?
아, 그런 게 아니에요. 너무 사이즈가 잘 맞아, 사이즈가.
네.
오, 예뻐. 이렇게 이렇게 입으면 예쁘다. 예쁘고 여기 지퍼를 여기까지 열어서 다 보여줄 수 있어.
어,
나의 섹시함.
너무 예쁘다. 이거는 케이크인가요?
이건 마카롱 조금 넣더라고요.
쿠키인가? 어, 네. 어, 예쁘네요.
예쁘죠?
입은 거 보고 싶네요. 저거는 뭐예요?
뭐 선물이라고 하던데?
선물이라고요?
선물이라고?
어, 루이비통에서 선물을 받았었어요.
근데 나, 아, 내 생일을 어떻게 알았어? 그랬더니 딱 하나만.
네.
대표님이?
네, 제가 알려줬죠.
대표님이 결, 결혼기념일 오셨다가 스포를 날렸다고?
<laughs> 또, 아니, 또 어디다 알려드리면 돼요? <laughs>
네, 근데 이건 뭘까? 고급스러워.
사이즈가 큰데요?
이건 뭘까요?
사이즈가 엄청 큰데요?
이게 내가 봤을 때는 이게
어, 본인 생일 선물 나도 선물해줘야 된다.
책자 같은 거 아니야?
와인, 샴페인이네, 샴페인.
이게 아니야?
<laughs> 어디, 여기 밑에 있나?
대표님 여기 두 개 들어있어요. 하나 뺐나? 저는 안 되겠네. 좋게 가는데. 아니 이거 분명히 분명히 두 개인데 대표님 셀러가 하나는
<laughs> <laughs>
저를 주려고 그러니까 하이어트에서
가방이 루이야. 어.
오, 오, 이거 왕언니한테서나 볼 수 있는 거잖아. 대박.
예쁘다.
이거 왕언니한테서 볼 수 있는 건데.
저는 압구정 언니예요. 어, 예쁘다.
웬일이야.
음.
너무 예쁘다. 예쁘죠?
와.
한 바퀴 자동으로 돌아야 돼. 자동으로 돌아야 어머, 이거 너무 예뻐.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야. 대박.
씨에프 찍는 것 같아.
어머, 이거 너무 예쁘다.
대박. 네. 따라라라.
어떻게 이런 일이.
별화와 같은.
너무 예뻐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제가 오늘 잘 태어나, 잘 태어난 것 같아요.
어, 너무 귀여우시다.
너무 귀여워.
너무 영하신데요?
너무 귀여우시다. 반, 반전이 있어요. 삼십 대 같아요.
뒤돌아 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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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 거 아니야?
조신하게 태어나세요.
오!
자, 목, 자, 여러분 목소리는 좀 낮춰주세요.
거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을 빌어주세요.
너무 떨리네요. 정말 아주 임팩트 있게 짱이고요. 오늘 생일상을 차려주신 우리 결혼 여왕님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리고 너무 생일을 맞아서 기쁜 나머지 춤을 한번 추겠어요.
되나요?
되나요?
그럼요. 환영합니다.
무반주 좋아.
시, 시, 시.
어깨춤을 추겠어요. 개다리 춤 감사합니다. 개다리 춤, 어깨춤 해주실 거예요? 네.
부족한가 봐요.
아니 춤을 소개팅 아니니까요.
취향이야.
춤을 하는데.
축하드립니다.
너무 흥분되고 힘든 하루예요. 네, 알겠어요. 떨려서요. 같이 할까요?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혼자 하세요.
너무 사진 찍어야 돼요. 칼이 너무 무거워요.
찍고 있어.
같이 하면 결혼식 같잖아요.
<laughs>
부부니까.
자,
이 조합 반대합니다.
진짜 이게 뭐야, 이상해.
어제 큐어 문화재 했다던데.
어, 행복하세요.
자 깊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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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를게요.
<laughs>
아, 깊어.
아, 뭘 해도 야해.
어, 왜 이러세요?
이상한 신음소리는 뭐였어 지금? 어, 어떻게 어떻게
<laughs>
실수도 못하네. 자르지도 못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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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쪽으로.
먹을 사람만 먹는 거야?
안 돼.
아니 오늘따라 왜 이렇게 다 옷이 까매? 까맣고 하얗고.
기절해.
오늘따라 옷이 막 다 까매네.
아, 이런 날은 우리가 옷을 맞춰 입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그러게.
주인공이 칼라를 정해주면 주인공이 칼라를 정해주면.
다음에 드레스 코드도 해요.
자, 블랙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자, 블랙 보세요.
자, 블랙 이쪽으로 와주세요.
<laughs>
블랙, 블랙, 블랙 이쪽으로 와주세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
블랙, 큰 블랙 저리 가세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
이쪽으로 좀 와주세요.
<laughs>
네.
보미도 블랙.
화이트! 화이트 저쪽으로 가주세요.
화이트 우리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와.
White, White, black and
아, black and white야?
저쪽으로 가주세요.
white. 어, 우리 애매. 이래 애매.
애매해.
나 뭐야?
이래 애매.
나 뭐야? 어머, 나 어떡해.
야, 오늘 뭐 이렇게 있으니까.
나 여기 꼈다 저기 꼈다 해야 되겠는데.
오, 진짜. 분위기 완전 달라.
아니, 무슨 무슨 여, 여고 여고 동창 그거 같아.
반반. 여고동창.
나도 반반. 한 말씀 하세요.
자, 여러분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파이팅!
화이팅!
멋진데?
맞아.
나 생일.
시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니, 너 못 냈어.
안, 아직 못 냈어.
못 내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나 생일이야, 이러지 마.
시작.
안 내, 안 내면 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거라니까?
아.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안 거 가위바위보.
아, 다시 다시 하나씩 해서 하나씩.
안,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두 분. 자, 받으세요.
나 생일이야.
자.
야, 졌다 해. 너 계속 이 말 하시잖니.
뭐야, 있어, 아직 있어.
끝났어. 어, 땡땡땡.
아니, 아니, 기다려.
아니, 기다려. 자, 지, 시.
Black and white야.
자.
어, black and white.
어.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오,
와.
야.
격파해.
대박.
어.
저 이겼어요?
어.
둘이 해, 둘이.
와, 나 대,
이거네 그거야?
둘이 해.
아까 못했어. 전화 받느라고.
그래.
자, 빨리 불러봐.
되세요. 안 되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와.
역시 격파해.
오, 오늘 다른 날이야? 다 이거야.
와, 대박.
자, 소감. 소감. 소감.
빨리.
소감.
저 이거 제가 다 가는 건가요?
네, 소감이요.
맞아요. 몰빵이에요.
아니에요. 우리 잠깐만 내셔야 돼요.
빨리.
부채, 부채로 펴야 되겠습니다.
빨리, 빨리. 대운 들었어, 대운 들었어.
대운 들었네.
돈이 있어도 필 줄을 모르는데?
어떻게 대운 들었다.
어떻게 펴지질 않아. 붙여줘 이렇게.
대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잘 쓰겠습니다.
와, 대박.
생일 축하합니다.
정말 축하하는 거 맞아?
제가 제 생일 같습니다.
어, 저 생일입니다. 반띵콜?
네.
아이 너무.